약 2달 전에 태국 최대의 열대어 시장인 짜뚜짝 시장을 방문했었는데 그때 실수로 지워버렸던 짜뚜짝 시장의 안쪽의 샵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아까 거기보다는 좀 규모가 많이 작은 것 같아.
시장의 안쪽에는 해수샵, 파충류샵, 곤충샵, 그리고 작은 소동물을 판매하는 샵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거기에 이제 여기는 아닌 것 같고
여기는 반대쪽에 있는 시장까지 연결이 되기 때문에 길을 잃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생물도감님 그리고 자산먹보님과 짜뚜짝 시장 투어를 함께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일반 샵, 일반
지난번에 보셨던 거북이 시장 옆으로 가면 JJ몰 사이로 지나갈 수 있는데 여기에도 거북이 샵부터 레이아웃 샵까지 몇 곳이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방향으로 가지 않고 거북이를 본 곳에서 앞으로 직진을 하면 해수를 판매하는 곳들이 나옵니다.
이제 해수도 있고 사료달고 이런 거.
여기 해수를 판매하는 곳을 시작으로 세 번째 블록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해수샵에는 정말 다양한 해수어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대부분 샵이 사진이나 영상을 못 찍게 합니다. 그냥 무시하고 찍는 경우도 있지만 그건 관광객으로서의 예의가 아니기 때문에 촬영을 하지 못한다고 하면 촬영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해수어에 대한 지식이 별로 없어서 오늘은 생물도감님의 설명을 열심히 들어보기로 합니다.
랍스타다, 랍스타.
여기에는 랍스터를 비롯하여 다양한 해수 물고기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눈에 띄게 놀라웠던 것은 바로 만다린 피시라는 물고기입니다. 이 만다린 피시는 필리핀에서도 일부 지역에서만 나오기도 하고 사육이 무척 어려운 물고기로 알고 있습니다.
저 그린 만다린이 약간 제 스타일이에요.
저 그린 만다린이 교미할 때 진짜 이뻐.
그쵸? 지금도 그냥 이쁜데 교미할 땐 더 이뻐져요?
교미할 때 수컷이 암컷이 이렇게 올라가고 수컷이 딱 붙어갖고 암컷 몸에 딱 붙어가지고 이거는 지금 저기 내가 지난번에 갔던 말라파스쿠아라는 섬에서만 나와.
네. 아.
근데 저 그린 만다린이 사육이 진짜 어렵.
저기도 있는데 그린 만다린?
저게 사료를 안 먹어.
사료를 안 먹는다고요? 그럼 이제 생먹이만 먹는 거예요?
라이브 락 같은 걸 많이 넣어줘야 그나마 좀 버티는데 얘 장기 사육이 거의 어려운 애들.
아.
뭘 먹는지도 정확히 몰라.
만다린 피시가 교미하는 영상을 찍기 위해 필리핀 바다의 바닥에서 약 20분간 앉아서 영상을 찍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생물도감님의 설명에 의하면 그린 만다린 피시는 사육 자체가 무척 어려운 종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해수가 조금 약간 특화됐고, 해수샵이 약간 특화되어 있는 장소예요.
맞네.
Sexy ball python? 이거 찍어야 되겠는데?
뱀 파는 데예요. 뱀 파는.
아니,
여기는 못 찍게 돼 있어요.
해수샵 너무 재밌어.
못 찍게 돼 있어, 못 찍게. 이렇게 여기 태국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못 찍는 샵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 동네가
여기 파충류 샵도 아주 무시무시한 것들을 팔아봅니다. 앞에 있는 샵은 악어도 판매한다고 하는데 무슨 악어를 판매하냐고 물어보았더니 참악어를 판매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오픈을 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악어를 파는 곳 건너편을 보니까 다양한 도마뱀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여기 도마뱀 샵도 영상을 못 찍는 애들이 있다고 합니다.
You can take a photo except this and this and this and this.
This and this and this. What's it? 아, 태국? What's that?
Monitor cannot.
모니터. 모니터인데 못 찍는데
모니터 위주의 생물은 촬영을 금지하고 있었습니다.
여기 이 샵을 운영하시는 여자 사장님. Can you say hi?
예. <laughs>
도마뱀과 뱀의 가격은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었습니다. 신기한 도마뱀이 무척 많았습니다. 주인분께서 설명을 친절하게 해주셔서 즐겁게 구경을 하고 나왔습니다. 사올 수 있었다면 여기서 샀을 텐데 무척 아쉽습니다.
Mythcovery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여기도 도마뱀 안 끝나요.
안 끝나요? 안 끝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조금씩 들기 시작하는데, 네, 악어도 판매하는 곳들도 많고요.
계속 있어요.
근데 오늘은 그 악어 파는 곳들은 다 문을 닫았습니다. 오, 내가 좋아하는 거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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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 안에 들어가서 보자.
악어를 판매하는 곳을 구경을 하고 싶어 여기저기 다녀보는데 곤충을 판매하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여기는 곤충을 좋아하시는 생물도감님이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곤충 샵 특유의 달달한 냄새가 냄새. 이게 오각불이에요?
드디어 헤라클레스 풍뎅이를 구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헤라클레스?
불이래 이게.
<gasps> 뭐야, 대박, 살아있어.
이거 봐. 와, 이쁘다.
와,
아, 이게 코끼리 장수예요?
Small size because breeding.
진짜 작은 사이즈.
와.
와, 작은 사이즈인데도 이만해.
이건가? 저건가? 아니네. 저 아종이네, 아종.
아, 완벽한 그,
아닌가? 소형 개체인가? 엘라푸스?
Yes,
아,
제 손에 올려놓은 이 종은 엘라푸스
와,
이게 원래는 한 이만해요.
풍뎅이라고 하는 풍뎅이입니다. 이 풍뎅이를 비롯하여 다양한 풍뎅이를
네, 원래는 이만해.
근데 이건 작은 거다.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절반도 안 되는 사이즈예요, 이거.
작게 나온 친구인가 보네. 번데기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남겨드려야지.
<gasps> 뭐야? 와, 나 이거 가까이서 보는 거 처음이야.
와.
아, 둘이 같이 놓으면 싸운다.
아, 그렇게 뛰면 안 돼.
스스로 붙여야 돼요?
어.
아.
그냥 뛰면 살짝 다 찢겨짐.
아, 우와.
와.
아, 장난 아니야. 멋있다. 진짜 멋있다.
손 위에 풍뎅이를 올려두었는데 너무나 아팠는데요. 살갗이 찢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나무를 잡기 위해 강하게 발달된 발톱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오,
아, 왕사슴벌레.
왕사슴벌레다.
우리나라에도 있는 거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 우리나라에도 있지. 똑같은 거야.
가격도 의외로 꽤나 비싼 수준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생물도감님이 곤충에는 또 박식한 지식이 있으셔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얘 화내는 거야.
얘 진짜 화났어. 네, 화내는 거.
응.
이 헤라클레스 풍뎅이가 화를 내는 걸 보니 이 녀석들도 지능이라는 게 있구나 싶었습니다.
this species Hopei.
아, 호페이.
Yeah, from Japan.
우리나라는 외국 곤충 반입이 금지되어 있어서 사육이 어렵다고 하네요.
From Japan. 오.
와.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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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게 아프다? 살까지? 여기 지금 아프실 거야. <laughs> 물리셨어.
아, oh my god.
오케이, 오케이.
크루비덴?
Yes, it could be that.
오.
전 또 다른 거예요?
다르죠.
How can I take it out? <laughs> 이제 얼굴을 긁는 건가?
스스로 해야죠. 스스로 떼야지 이제.
이거 앞발을 들어서.
아니, 그러니까 막 이제 정리하는 거죠, 뭐.
아, 얘네도 뿔의 그 간지러움 이런 감각을 다
그러니까 뭐가 이렇게
오케이, thank you.
느끼는구나.
묻은.
<laughs>
와, 무서워, 무서워.
그 엉덩이를 긁어서 떼는 거구나.
오.
얘네를 팔목 같은 데 붙이잖아. 기어가면은 기어가 자국이 빨갛게 다
자국이 짝짝 남겠다.
아, 발자국이.
피멍이 들어.
How much is it?
5,000 for a pair.
5,000. 아, per pair.
Yes,
아, 5,000 한 쌍.
5,000바트? 한 쌍에.
이렇게.
but not now.
아, 저런 거 다 파이팅. 대회가 있다.
오, 오, 길리안. 아.
약간 태국판 충왕전 이런 건가 보네.
아, 이게 싸우는 걸 하는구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ขอบคุณครับ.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이곳을 나와서 이제 설치류를 판매하는 곳을 가보기로 합니다. 토끼와 고슴도치 그리고 기니피그, 햄스터 같은 것을 파는 곳 말입니다.
기니피그.
한 한국인 여성분이 기니피그를 구매하기 위해 구경을 하고 있어서 따라 들어가 보았습니다.
아이.
안녕하세요.
어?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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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Thailand.
Hi.
인사를 드렸더니 안녕하세요 하시길래 정말 한국 여성분인지 알았습니다. 그런데 한국인 분이 아니라 태국 분이시라네요. 태국에는 이쁜 분이 꽤 많으시네요. 기니피그를 고르는 것을 구경하고 잠시 또 돌아다녔습니다. 이 방향으로 가다 보니 아까 돌아보았던 해수와 파충류를 보던 곳으로 돌아가더군요. 기니피그나 토끼 같은 소동물은 한국에서도 쉽게 접할 수 있어서 따로 리뷰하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부분 샵은 촬영이 금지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이제 뱀.
이유는 대충 불법적인 개체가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인데요. 처음과 두 번째 리뷰했던 열대어 시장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 듭니다. 청계천에 물건을 파는 건물 안에 들어가면 이런 샵들이 즐비한데 그곳과 사뭇 느낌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는 태국이라는 것만 다르다는 것이겠죠.
여기는 다 그거 용품인 것 같아. 햄스터. 이쪽도 이제 이쪽 블럭도 다 돌아야 돼. 이게 이제 마지막 블럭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 돌았어요, 우리. 우와.
JJ몰 안에 들어가면 또 몇 곳의 샵이 있습니다.
몰안에도
몰 내부에 있는 샵은 대부분 조금 비싸다고 봐도 되는데 그만큼 가게는 깔끔하게 잘 정비를 해두었습니다.
외국 곤충 파는 데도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는 곤충샵이 있습니다. 이 곤충샵은 지난번에 태국편에 별도로 빼서 구성하려고 했는데 구성이 만족스럽지 않아 업로드하지 않았습니다.
외곤 째는 게 있네요. 이거 이제 외국 광고주님이 보는 것 같은데 외국 팔고 판매 구매 다 가능하네요.
이 샵 사장님은 지난번에도 이쁜 풍뎅이를 많이 꺼내서 보여주셨는데 이번에도 새롭게 입고된 게 있다고 하셔서 잠시 들어보았습니다. 여기는 JJ몰 2층에 있는 샵인데 보통 일본에서 생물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곤충은 또 생물도감님이 전문가시니까 생물도감님께서 해주는 설명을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아프리카에 좀 대표하는 사슴벌레 중 하나입니다. 되게 예쁘죠? 와, 엄청 멋있죠?
역시 뭐든 뭐가 나와도 다 알아. <laughs>
아, 요건 muelleri 사슴벌레인데 여기 와, 색깔 봐요, 색깔.
이거는
이거는 일반 그 야생 타입 개체는 이게 무지개색이에요.
원종?
등이 무지개 사슴벌레라고도 불리는데 얘는 약간 그린 타입인 것 같아요. 개량한 거죠. 지금 굉장히 특별한 점을 하나 발견했는데 눈 색깔을 보세요. 하얀색이죠. 이걸 이제 white eye라 그래요. 요것도 굉장히 좀 드물 확률로 나오는.
<laughs>
<laughs>
발 이렇게 떼서.
요게.
생물도감님은 곤충을 살펴보신다고 정신이 하나도 없으십니다. 잠시 들려보자고 했던 게 대략 30분 정도 여기서 구경을 하고 있었습니다. 대단한 집중력입니다. 역시 좋아하는 것을 보는 것은 행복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태국 짜뚜짝 시장 투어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태국에는 여기 말고도 두세 곳의 크고 작은 열대어 시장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여행을 가기 때문에 특성상 전부 가보진 못하지만 언젠가 Mythcovery 채널이 조금 더 성장을 하면 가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해외 여행지로는 어디로 갈지 궁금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곰저씨였습니다.